안녕하십니까? 7월 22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1알 영혼구원과 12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성령님이 내 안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홀리 파워 능력으로 성결한 사람 되어요. 내 안에 깊이 숨겨둔 나의 모든 죄를 꺼내어 주님 앞에 회개하여 성결한 사람 되어요. 홀리 파워 성령님 임하시면 우리는 자라요. 성령 충만 능력으로 하나님 기뻐하는 우리 되요. 홀리 파워 성령님 가득 차면 성결한 우리 모여 이루어요 거룩한 교회 섬기며 하나가 돼요.
샬롬 2018 교육부서 여름 캠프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일까지 초등교회와 고등교회 여름 캠프가 있고 다음 주일부터 화요일까지 중등교회, 8월 3일부터 5일까지는 유년교회 여름 캠프가 진행됩니다. 유아교회, 유년교회, 초등교회 여름 캠프는 성결을 경험하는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아이들이 성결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고등교회 여름 캠프는 예수전도단 하와이 코나 성경연구팀이 주강사로 섬겨주십니다. 우리 아이들이 성경 말씀을 통해 삶이 변화되고 성경적 세계관으로 다음 세대 주역으로 세워지는 시간이 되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샬롬 뜨거운 여름과 함께 시작되어지는 교육부서의 여름 수련회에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성도님들의 섬김의 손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영과 육의 양식을 채우면서 주님 주신 말씀대로 기도하며 어두운 세상을 향해 외치는 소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자라고 있는 교육부서 여름 수련회를 통해 성도님들 모두 귀한 섬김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더 든든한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한 이번 여름 수련회에 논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두날개 필리핀 outreach가 8월 6일부터 11일까지 마닐라에서 진행됩니다. 우리 논산성결교회에서 6명이 참석하게 됩니다. 필리핀 땅 가운데 주님의 선한 역사를 이뤄갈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성경 통독하신 분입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입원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입니다. 이상 7월 22일 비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